말씀 1도가교 제75일차. 오늘 읽으실 본문은 누가복음 9장 51절에서 19장 44절까지입니다. 데이포인트 북부 갈릴리에서 중부 지역의 사마리아를 거쳐 남쪽 유대 지역으로 옮겨지면서 예수님의 사역은 그리스도의 구속사를 성취하기 위해 천군 천사를 동원할 능력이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핍박과 고난을 당하시고 무력하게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것입니다.예수님은 구속사를 성취하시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길에 유대 지역 사역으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전하십니다.내용 요약에 들어가겠습니다.첫째 유대 지역 사역 누가복음 10에서 14장 예수님은 예정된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것을 아시고 70명의 전도자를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보내십니다. 전도는 하늘의 문을 열고 영생을 얻게 하는 영적 싸움입니다.영적 싸움에서 이기는 비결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날마다 영혼의 양식이신 예수로 사는 것입니다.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러 오셨기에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므로 구원받은 니누의 사람들을 예외로 설명하시면서 자신이 요나의 표적처럼 죽었다가 3일 만에 살아남으로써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것을 예고하십니다. 둘째, 되찾은 아들. 누가복음 15장에서 19장. 하나님 나라의 혼인잔치에 초청받아 참석하는 사람들은 잃어버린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예수님은 잃어버린 자기 백성을 찾아 회개시키시려고 세상에 오셨고 잃은 양과 잃어버린 동전 그리고 되찾은 아들의 비유로 그 목적을 명확히 드러내십니다. 죄로 인해 잃어버린 하나님의 백성을 되찾는 방법은 아버지의 재산을 허락방탕하게 낭비해서 받을 자격이 전혀 없는 둘째 아들처럼 은혜로 받게 되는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입니다. 성경 읽기 전 기도 주님. 제가 지금 읽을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습니다. 성경의 내용이 이해가 되든지 안 되든지 나의 지식적인 머리로 이해하지 않고 그 내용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입니다. 성령님께서 조명해 주셔서 정확하게 깨달아 말씀 읽기가 말씀 살기가 되는 삶을 살도록 역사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사자들을 앞서 보내심에 그들이 가서 예수를 위하여 준비하려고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에 들어갔더니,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아니하는지라. 제자 야호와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부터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돌아보시에 꾸짖으시고 함께 다른 마을로 가십니다. 길 가실 때 어떤 사람이 옆자리에 어디로 가시는지 나를 따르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때 여우도 구리고 공중에서도 집이 있을 때 인자는 머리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나를 먼저 가서 내아버지를 장사기에 허락하옵소서 이르실 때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기하고 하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라 하시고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 나이다마는 나를 먼저 내 가족을 차별하게 허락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실 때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1 0장 그 후에 주께서 따로 출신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돌실 앞서 보내시며 이르시되 추수할 곳은 만대 일꾼이자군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 주소서 하라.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내니 어린 양을 이 가운데로 보낸 것같으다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난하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알아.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그 집에 유하며 주는 것을 먹고 마시다 이 꼴이 그 색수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말라 어느 동네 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는 것을 먹고 거기는 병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하라 어느 동네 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거리로 나와서 말하되 너희 동네에서 우리 말에 묻은 먼지도 너희에게 떨어버리노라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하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날의 소돔이 그 동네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화이슬 진저 고라시나 화이슬 진저 패스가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제에 회개하였으리라 심판 때에 로 가보나 오마 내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차버리는 자는 곧 나를 차버리는 것이요. 나를 아버리는 자는 나 보는 신이를 아버리는것이라하니다 70인이 기뻐함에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은 내가 구하노라. 내가 너에게 희 뱀과 전대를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체자가 결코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 이름이 하늘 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천지의 주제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섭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탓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고 아들 과또 아들의 소원대로 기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시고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조용히 이르시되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보기 떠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많은 선지자와 임금이 너희가 보는 바를 보고자했을때 보지 못하였으며 너희가 듣는 바를 듣고자했을때 듣지 못하였느니라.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일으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예수께서 일으시되, 율법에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면 내가 어떻게 했느냐? 대답하여 일으되, 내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일으시되, 내 대답이 옳도다일르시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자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일으시되, 어떤 사람이 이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남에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제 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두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고 피하여 지나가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삼처에 붓고 따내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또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대나리온 두을 내어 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내 생각에는 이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맞는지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그들이 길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시에 마르다라 일말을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바치 앉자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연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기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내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좋갑니다 마리아는 이 좋은 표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11장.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에게 날마다 이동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지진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라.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세 덩이를 내게 구워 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와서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하면 그안에서대답하일이 나를 괴롭게하지 말라 뭉이 이미 다쳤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느러 하겠느냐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괴롭껏대로 일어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으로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내가 또 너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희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대신에 뱀을 주며 아를 달라 하는데 정가를 주겠느냐 너희가 아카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주출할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예수께서 한말 못하는 귀신을 쫓아내심이 귀신이 나가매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는지라 무리들이 놀랍게 여겼으나 그 중에 서로는 말하기를 그갑 내왕 바알세브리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또 더러는 예수를 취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너희 말이 내가 바알세브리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만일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내가 바알세브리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냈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강한자가 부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는 그 소유가 안전하되, 더 강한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킬 때는 그가 믿던 모정을 빼앗고 그의 재물을 나누느니라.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무릎무럭으로 달며 쉬기를 구하되없지 못하고 이에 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그 사람이 나중 형편이 전부 다더심하게 되느니라. 이 말씀을 하실 때에 물 중에서 한 여자가 음성을 높여야 되되, 당신을 뱀태와 당신을 먹인 처지 복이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하시니라. 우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율표적이 없나니 요나와가 너희 사람들이 표적이 된것 같이 인자도 이 세대 그라하리라 심판 때에 남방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 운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크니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너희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전도를 듣고 불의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더 크니가 여기 있느니라 누더지 등불을 켜서 움속이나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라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포기 하려 함이라 내 몸에 등불은 둠이라 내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내 몸도 어두리라 그러므로 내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하라내 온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 같이 온전히 밝으리 하시니라 예수께서 말씀하실 므로 들어가앉으셨더니자수시기 전에 손 씻지 아니하시면 그바리새인이 보고 이상히 여기는지라 주께서 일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장과 대접백 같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어리석은 자들아 겉을 만드심이가 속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그러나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에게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박하와 우니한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만 드리되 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리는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무난 받는 것을 기뻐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 희역 너희는 평투장한 무덤 같아서 그 위를 밟는 사람이 알지 못하니라 한율법 교사가 예수께 찾아파일 때 선생님 이렇게 말씀하시니 우리까지 모욕하심이니 접도 너희 율법 교사여 지기 어려운 짐을 사람이게 고 너희는 한 손가락도 이쯤에 되지 않는도다 화이을진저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드는도다 그들을 죽인 자도 너희 조상들이로다 이와 같이 그들은 죽이고 너희는 무덤을 만드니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해악를 증인이 되어 옳게 여기는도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지혜가 이르렀을 때 내가 선지자와 사도들을 그들에게 보내리니 그 중에서 거론는죽임이며또박해라 하였느니라 창세 이후로 흘린 모든 선지자의 피를 이 세대가 판단하리곧 아벨의 피로부터 제단과 성전 사이에서 죽임을 당한 사라의 피까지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과연 이 세대가 담당하리라 화이을진저 너희 율법 교사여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가 와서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고자 하는 자도 막았느니라 하시느라. 거기서 나오실 때에 서기관과 바리새 고그 입에서 나오는 말을 짓잡고자하여 노리고 있더라. 12. 장그 동안에 무리 수만 명이 모여 서로 밝퀴만큼 되었더니 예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리새인들의 누룩꽃 외식을 주의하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나니 이러므로 너희가 어두운 데서 말한 모든 것이 광명한 데서 들리고 너희가 골방에서 귀에 들고 말한 것이 지붕 위에서 전파되리라 내가 내 친구 너희에게 말한 노니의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히 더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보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넣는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참새 다섯 마리가 두아싸리온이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그 하나도 잊어 버리시는 바 되지 아니하는도다. 너희에게는 심지어 머리털까지도 다세심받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한이라. 내가 또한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인제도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부인을 당하리라. 누구든지 말로 인제를 거역하면 사심을 받으려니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사심을 받지 못하리라. 사람이 너희를 회당이나 위정자나 권세 있는 자 앞에 끌고 가거든 어떻게 무엇으로 대답하며 무엇을 말하가 염려하지 말라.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그 때에 너희에게 가르치시 무리 중에 한 사람 이르되 선생님 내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 하니 이르시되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집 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탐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소유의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이르시되한 부자가 그밭의 소출이 풍성함에 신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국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국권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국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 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에 쓸 물건을 많이 쌓아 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를 밤에 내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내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니라. 땅아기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수 있느냐. 그런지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들을 염려하느냐. 백합할를 생각해보라. 쉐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님 이렇게 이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으니 작은 자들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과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날 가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바 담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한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너희 보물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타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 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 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주인이 와서 깨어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 에 앉히고 나와 수종들이라 주인이 혹 이경이나 혹성경에 이르렀어도 종들이 그가 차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다 너희도 아는 바니 집 주인이 만일 도둑이 어느 때에 이를 줄 알았더라면 그 집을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을 때에 인자가 우리를 하시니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심이니까 모든 사람에게 하심이니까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이가 되어 주인에게 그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 줄 자가 누냐 주인이 이를 때에 그 종이 그렇게 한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참으로 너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어미 때리고 신실하지 아니한 자의 받는 벌에 처리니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할 것이니라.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나는 바늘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기 하려 함이로라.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리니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또 무리에게 르시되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이는 것을 보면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고 남풍이 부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심히 더 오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니라. 왜식하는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너 어찌하여 옳은 것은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가에이래서화해하기를하니다 그가 너를 재판장에게 끌어가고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게 넘겨주어 옥졸리오개가둘걸 염려하라. 내게 이르노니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갖지 아니하고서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13. 장 그때 막침 두어 사람이 와서 필라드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에지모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 이같이 해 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답지가더 있는 줄 아느냐. 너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어왔지망하리라. 도시람에서 그 망대어 무너져 치어 죽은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어왔지망하리라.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3년을 와서 이 무화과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 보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 이르되 주인의 금년에도 그들을 두서서 내가 두보하고걸음을 주리니 이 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와 그렇지 아니면 찍어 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열여덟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아르며 고불어져 조금도 불러 이르시대 여자여 내가 네병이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회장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고치신 것을 분리하여 무비에게 이르되 이랄 날이 여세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하거늘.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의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손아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1 8회 동안 사탄에게 매인 바된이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푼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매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과 같을까 내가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시은 겨자씨 하나같으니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기들었느니라또 이르시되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여자가 가로 섬의 속에 가다나와 전부 부풀한 누룩과 같으니라 하셨더라. 예수께서 각성 각 마을로 다니사 가르치시며 이루살렘으로 여행하시더니 어떤 사람이 여자오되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까 그들에게 이르시되 조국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지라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서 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리니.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그가 너희에게 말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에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사람들이 동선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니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 될 자도 있는이라 하시더라. 곧그 때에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3일에는완전하여지리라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내게 파송된 자들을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뤄놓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일을 찬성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1사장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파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다라. 주의 앞에 수정병든 한 사람이 있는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율법 교사들과 파리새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니 아니하냐. 그들이 잠잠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버리시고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숲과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에라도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하시니 그들이 이에 대하여 대답하지 못하니라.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에 택함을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 에 청함을 받았을 때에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은 경우에 너와 그를 청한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주라 하니, 그때에 내가 부끄러워 끝자리로 가게 되리라. 청함을 받았을 때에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자가 와서 너더러 벗시에 올라앉으라 하니, 그때에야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있으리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라. 리또 자기를 청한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버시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술 청하지 말라. 두렵건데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내게 보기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시에 내가 갚음을 받겠습니라 하시더라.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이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하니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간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음에 아무래도 나가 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고 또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다섯 개를 샀음에 시험하러 갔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고 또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 들었으니 그으로 가지 못하게 노라 하는지라 종이 들어와 주인에게 그들에게 하니 이에 집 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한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 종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시대로 하였을 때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일과 산을 다리 따로 나가서 사람을 강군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시니라. 하주마은 우리가 함께 갈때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누가 망들을 세우고자 하진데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 축하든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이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이 이루지 못하였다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1만 명으로서 저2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 가진 머리 있을 때에 사실을 보내 어 화철 청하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맛을 이르면 무엇으로 짜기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 버리느니라. 들을 기가 있는 자들은 들을 지어다시니라. 15장. 모든 세류와 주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바리세인과 서기관들이수군거리를 이르되 이 사람이 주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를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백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마리를 두드두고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매고 집에 와서 그 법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오노라 하리라. 내가 너에게 희이르노니 이와 같이 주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어떤 여자가 열드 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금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이른 드라크마를 찾아내려노라 하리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주인 한 사람이 회귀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삶을 각각 나눠주었더니 그후 며칠이 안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 가지고 먼나라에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이 누그 나라의 크게 형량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 자. 가서 그 나라 � 스스로 돌이켜줄 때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죽여 죽는 거야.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일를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벗어서 하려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이에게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 이르되 이 아버지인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이러다가 다시 얻어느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마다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 풍악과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주인이 그를 불러 이르되, 내가 내게 대하여 들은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내가 보던 일을 세마라 청지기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하니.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비려먹자니 부끄럽구나. 내가 하일을 알았더다 이렇게 하면 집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하고 주인에게 빚진 자를 일일이 불러다가 먼저 온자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인에게 얼마나 빚졌느냐 말하되 기름 백 마리니이다 이르되 여기 내 증서를 가지고 빨리 앉아 5 0이라 쓰라 하고 또 다른 이에게 이르되 너는 얼마나 빚졌느냐 이르되 밀백성이니이다 네 이르되 여기 내 증서를 가지고 8 0이라 쓰라 하는지라 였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이 아들들보다 더지혜로움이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부리의 재물로 침무를 사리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처서로 영접하리라 지 큰것의 불리한 자는 큰 것으로도 불리한다. 너희가 만일 불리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너희가 만일 남의 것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파인이두 주인을 섬길수 없나니 혹 이름 이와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입니다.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수 없느니라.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유권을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는 자들이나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 서하시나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율법과 천지자는 요한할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로 리 침입하느니라 그러나 율법의 한 획이 떨어짐보다 천지가 없어짐이 쉬우리라 무릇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도 가능함이요 무릇 버림당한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가능함이니라 한 부자가 있어 자세곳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일만한 한 거지가 헌데 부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 심지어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극휼히 여기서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르되 이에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옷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름 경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갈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느니라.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1 7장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렇게 하게 하는 자에게는 화로다. 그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점의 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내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만일 하루 일곱 번이라도 내게 죄를 짓고 일곱 번 내게 돌아와 내가 회개느라 하거든 너를 용서하라 하시더라. 사도들이 주께 여쭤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지 하늘 만한 믿음이 있었다면 이뽕나무들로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겨라 하였을 것이오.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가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들은 곧와 앉아서 먹으라 하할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들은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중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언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예수께서 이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갔다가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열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서서 소리를 높여주되 예수 선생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뇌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리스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 이만이니 까묻건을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보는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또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때가 이르니 리 너희가 인자의 날 하루를 보고자 하되 보지 못하리라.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저기 있다 보라 여기 있다 하리라. 그러나 너희는 가지도 말고 따라지도 말라. 번개가 하늘 아래 이쪽에서 번쩍이여 하늘 아래 저쪽까지 비친 같이 인자도 자기 날에 그러하리라. 그러나 그가 먼저 많은 고난을 받으며 이 세대에게 버림받혀야 할지니라. 노아의 때에 든것 같이 인자의 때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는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 들고 시집 가더니 홍수 가나서 그들을 다 멸망시켰으며 똘로 세태와 같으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그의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늙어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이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에게이르 노니, 속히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이제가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다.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후색 불이 가늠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않냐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않냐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이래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이 1했조를 들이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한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 옆을 쌍이 여기 서서 나는 죄인으로 쏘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예, 저 바리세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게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가는이라 무릎 자기를 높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춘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자기 어린아이를 데리고 매 제자들이 보고 꼬집거늘. 예수께서 그 어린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융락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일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결 어떤 관리가 물어 이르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이거느냐. 하나님 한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내가 계명을 안 하니, 가늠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증언하지 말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여짜오되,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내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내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한대서 내게 보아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이 큰부자임으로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나타가 바늘기로 들어가는 것이 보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운이라 하시니 듣는 자들이르되 이 그런 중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나이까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있느니라 베드로가 여었어대보소서 우리가 우리의 것을 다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현세의 여러 배를 받고 내세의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는 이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들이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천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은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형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대침을 당하게 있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3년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었으므로 그들이 그 일심화를 알지 못할 거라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한 명이 기가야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가면 듣고 이 무슨 일이냐고 물은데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참지 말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 질러 다윗의 자손여 나를 불쌍히 여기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리오라 하셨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시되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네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19. 장 예수께서 여리고로들어가 지나갔다. 사으로이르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었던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떤 사람인가 하여 보자하되 고치카잡고 그러니까 사람이만을 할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벌무어가는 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드밀라. 예수께서 거기서 사처다보시고 이르시되 사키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내집을 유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들으고 함에 영접하거늘 무 사람이 보고 숨은거에 이르되 저가 주인의집을유여하 들어갔다 더 하더라 사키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 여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 이것을 속유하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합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꾼이 이 집에 들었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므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 어린 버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는 자기가 이르 살림에 가까이 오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이 나타날 줄로 생각함이더라 이르시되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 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에 그 정렬을 불러으나 열문아를 준비할 때 내가 부를 때까지 장사라 하니라 그런데 그객 그를 미워하여 사자를 뒤로 보내어 이르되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나이다 하였더라. 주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들어와서은하를준 종들이 각각 어떻게 장사하였는지를 알고자 하여 그들을 부리니. 그 첫째가 나와 이르되 주인이 당신의 한 문화로 열 문화를 남긴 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판정이요. 내가 지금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골 본세를 차지하라 하고. 그 둘째가 와 세류되 주인이 당신의 한 문화로 다섯 문화를 만들었나이다. 주인이 그에게도 이르되 너도 다섯 골을 차지하라 하고. 또한 사람이 와 세류되 주인이 보어서 당신의 한 문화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수건으로 쌓아 두었었나이다. 이는 당신이 어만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하며라. 당신을 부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둔 아이다. 주인이 이르되 악한 정한 내가 내 말로 너를 심판하노니. 너는 내가 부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어 사람인 줄 알았느냐. 그러면 어여내 돈을 은행에 맡기지 아니하였느냐. 그리 하였으면 내가 그 이자와 함께 그 돈을 찾았으리라 하고 곁에 섰는 자들에게 이르되 그한 문화를 빼앗아 열 문화 있는 자들에게 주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주여 그에게 이미 열 문화가 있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물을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리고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르러 끌러다가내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이를 살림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감나무니라 불리는 산쪽에 있는 배빠귀와 배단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제자 중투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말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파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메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에게 어찌하여 푸느냐 묻거든 말 대답하되 주께서 쓰시겠다 하고 그것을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낙이 새끼 에 걸쳐놓고 예수를 태우니 가실 때에 그들이 자기의 겉옷을 기에 펴더라. 이미 감난산 내리막길에 가까이 오심에 제자여 온무리가 자기들이 본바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여 가장 높은 곳은 영광이로다 하니, 무리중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선생이여, 당신의 제자들을 칭망하소서 하거늘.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하시니라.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라면 좋을 뻔할 있거니와 지금 내 눈에 숨겨졌다. 나를 이르시라내 온수들이 토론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밑그 가운데 있는 내 자식들을 땅에 매어치며 돌 하나도 돌리 남기지 아니하리니